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과 함께 파고들어볼 내용은 미국과 파키스탄의 그 복잡한 관계, 그리고 파키스탄이란 나라 자체에 대한 흥미로운 이야기들입니다.
네.
나무위키 내용부터 연합뉴스 보도, 또 코트라의 상세한 국가 보고서까지 음, 다양한 자료들을 준비했는데요. 이번 시간을 통해서 이 변화하는 양국 관계의 핵심 동력, 그리고 파키스탄의 현재 모습을 좀 명확하게 그려보는 게 목표입니다. 자, 바로 시작해 볼까요?
네, 좋습니다. 오늘 주신 자료들을 보니까요. 특히 구일일 테러가 이 미국 파키스탄 관계에 정말 결정적인 어, 분수령이 된 것 같아요.
아, 그렇죠.
이게 단순한 협력 관계라기보다는 어떤 전략적인 계산, 그리고 또 뿌리 깊은 불신 같은 게 얽혀 들어가는 시작점이었죠.
그래서 파키스탄의 기본적인 정보와 함께 이 지정학적 줄다리기를 같이 보는 게 중요해 보입니다.
네, 그 구일일 직후 상황은 어, 정말 긴박했죠. 자료에도 나오지만 미국이 파키스탄에게 거의 뭐 영공을 열든가 아니면 석기 시대로 돌아가든가 이런 식의 아주 극단적인 메시지를 보냈다고 하잖아요.
네, 거의 협박에 가까웠죠.
파키스탄으로서는 어마어마한 압박이었을 텐데 결국에는 영공 개방을 선택합니다. 이게 관계 정상화의 계기가 되긴 했고요.
맞습니다. 근데 이게 그냥 단순한 협조는 아니었죠. 어, 미국이 영공 사용의 대가로 파키스탄에 대한 핵개발 제재 풀어주고 경제 원조 약속하고 심지어 에프 십육 전투기 판매까지 다시 재개하는. 아! 정말 파격적이었네요.
네, 파격적인 제안을 했죠. 당시 코트라 자료에서도 나오지만 만성적인 무역 적자라든지 경제적 어려움이 컸던 파키스탄 입장에서는 이걸 거절하기가 음, 쉽지 않은 당근이었을 겁니다. 이 거래가 어떻게 보면 양국 관계의 새 장을 연 건 맞는데 동시에 좀 불안정한 토대 위에 세워졌다는 점도 봐야 할 것 같아요.
그 불안정함의 핵심이 바로 불신이었군요.
그렇죠.
미국은 파키스탄이 이 테러와의 전쟁에 협력하는 척하면서도 뒤로는 탈레반 같은 이슬람 강경파를 지원하는 거 아니냐 이런 의심을 계속했던 거죠. 특히 그 파키스탄 정보부 아이에스아이라고 하죠.
네, 아이에스아이.
아이에스아이랑 알카이다 지도부 사이에 어떤 연관성이 있다는 의혹이 계속 나왔었고요.
네, 그 불신이 정말 최고조에 달했던 사건이 바로 오사마 빈 라덴 사살 작전입니다.
아, 맞아요. 아보타바드.
네, 빈 라덴이 파키스탄 수도 근처, 그것도 육군 사관학교 바로 옆에요. 아보타바드라는 부유층 거주지에서 발견됐다는 사실 자체도 좀 충격인데 더 중요한 건 어, 미국이 작전 개시 정말 직전에야 파키스탄 정부에 통보했다는 점이죠.
아, 직전에요? 거의 통보만 한 거네요?
그렇죠. 이건 뭐 파키스탄 주권에 대한 명백한 무시, 이렇게 비춰질 수밖에 없었던 거죠.
파키스탄 입장에서는 정말 분노했겠네요.
그럼요. 그래서 작전 중에 추락했던 미군 스텔스 헬기 잔해가 있었는데 이걸 동맹국인 중국이 와서 조사하도록 허용해버립니다.
네네.
이건 미국에 대한 명백한 항의 표시였죠.
음, 갈등이 깊어졌군요.
네. 게다가 나토군이 오폭을 해서 파키스탄 민간인이 사망하는 사건까지 겹치니까 반미 감정은 더 악화될 수밖에 없었고요. 이게 협력과 갈등이 계속 반복되는 패턴인 겁니다.
음, 트럼프 행정부 때도 이런 모습은 좀 비슷하게 흘러갔나요?
네, 계속됐습니다. 초기에는 뭐 파키스탄 총리 칭찬하다가도 금방 또 테러리스트 소탕이 미온적이다 이러면서 원조 중단하고 압박과 회유를 계속 반복했죠.
파키스탄도 가만히 있진 않았을 것 같은데요.
그렇죠. 파키스탄 역시 미국의 원조 중단 조치에 맞서서 대테러 정보 공유를 중단하는 식으로 뭐랄까 맞대응을 했습니다.
아, 결정적으로 미국의 아프가니스탄 철수. 이게 파키스탄에게는 정말 큰 타격이었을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그게 아주 컸죠.
냉전 시대나 구 점 일일 이후처럼 미국의 군사작전을 지원하면서 영공이나 영토 사용료 명목으로 받던 그 막대한 경제적 지원이 이제 끊기게 된 거잖아요. 코트라 자료에서도 지적하듯이 그 섬유산업 말고는 뚜렷한 수출 동력이 부족하고 만성적인 무역 적자에 시달리는 파키스탄 경제에는 이게 정말 큰 부담이었을 겁니다. 이게 결국 관계의 근본적인 변화를 가져온 걸까요?
정확합니다. 미국의 그 전략적 우선순위가 아프간에서 이제 다른 곳으로 이동하면서 파키스탄의 지정학적 가치도 변하게 된 거죠.
네.
미국은 이제 인도와의 관계 강화에 좀 더 집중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파키스탄은 여기에 대응해서 중국과의 밀착을 더 강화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중국의 해군 기지 건설을 제안했다 뭐 이런 이야기까지 나올 정도니까요.
아, 정말 중국 쪽으로 기우는군요.
네, 이런 외부 환경 변화 속에서 파키스탄 내부를 좀 들여다볼 필요가 있는데요. 정치적으로는 쿠데타나 권력투쟁 역사가 계속 반복되면서 불안정성이 항상 있고, 경제적으로는 아까 말씀드린 구조적 문제도 있지만 또 최근에는 아이티나 통신 분야가 급성장하는 그런 기회 요인도 같이 존재합니다. 그래서 중국이나 말레이시아 같은 나라들과 에프티에이 체결 노력도 하고 있고요.
인구가 일억 육천만. 아, 이건 이천팔 년 기준이니까 지금은 이억에 훌쩍 넘겠네요. 엄청난 인구를 가진 나라지만 과거에는 문맹률도 거의 오십 퍼센트에 육박했고.
네, 높았죠.
이슬람 문화 기반의 사회 규범들, 뭐 주류나 돼지고기 금지, 라마단, 남녀 구분 같은 것들이요. 이런 사회 문화적 특성들도 파키스탄의 선택에 영향을 미치는 변수일 테고요.
그렇습니다. 결국 파키스탄은 이 강대국들의 이해관계가 막 교차하는 그런 지정학적 요충지에서 끊임없이 자국의 생존과 발전을 모색해야 하는 음, 상당히 복잡한 과제를 안고 있는 거죠. 미국과의 관계 변화, 또 중국과의 밀착 강화 같은 외부 요인이랑 내부적으로는 정치 불안정, 경제 구조 개혁, 사회 통합 같은 과제들이 서로 막 얽혀서 돌아가는 상황입니다.
네, 오늘 저희가 살펴본 자료들이 파키스탄이 직면한 이런 다층적인 현실을 잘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앞으로 이 급변하는 국제 정세 속에서 파키스탄이 내부의 도전 과제들을 어떻게 해결해 나가면서 또 어떤 외교적, 경제적 활로를 찾아 나갈지 지켜보는 것, 이게 앞으로도 중요한 관전 포인트가 될 것 같네요. 여러분은 파키스탄의 다음 행보가 어디를 향할 거라고 예상하시나요? 다음 분석에서 더 흥미로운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